아, 그거는 뭐 애교라고 봐야죠. 욕은 많이 안 했고 제 외모가 욕이다 보니까 저도 별명이 있어요. 제가. 안녕하세요. 경찰 공무원으로 이십삼 년을 근무를 하고 명예퇴직을 했고요. 유튜브 그 형사 탐정대다를 운영을 하고 있는 김수환이라고 합니다. 많이 나아진 것 같긴 한데 뇌물 받는 형사, 봐주기나 하고 뭐 형사가 범죄자보다 더 나쁘게 표현이 되는 거를 많이 본 것 같아요. 예전에 제가 현직에 있을 때도 형사하면 운동화에 그냥 뭐 청바지든 뭐 이런 바지에 잠바 완전 노숙자처럼 그러고 다니는 게 형사다라고, 보통 형사하면 떠올리는 게 그런 식으로들 많이 떠올리거든요. 근데 절대 그러지 않고요. 저도 항상 그 깔끔하게 저 양복 입고 다녔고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. 그러한 편견들인 부분이 많은 것 같은데, 예전에 아마 제가 본 기억으로는 와일드 카드라고 해서 영화, 그 영화가 형사의 좀 고충 내지는 애환 이런 걸 좀 많이 표현을 하지 않았나. 네, 맞습니다. 맞고요. 저는 저희들이 같이 이제 어디 뭐 술을 먹으러 가든 뭐 어디 음식 먹으러 가면 다 저 폭력배인 줄 알아요. 대부분 사람들이. 그래서 일부러 이제 그 테이블에다가 수갑도 올려놓을 때도 있고, 범죄자 아니라는 거 저기 하려고. 뭐 강력팀에 있을 때도 경찰서 이제 들어가면 일 층 이제 현관 거기에 이제 서서 담배 피우고 그러고 있다 보면 경찰관들도 아, 저거 저 폭력배가 잡혀왔구나, 조사받기 전에 담배 피우고 있구나, 그런 식으로 생각하는 친구들도 많았었고, 경찰서 안에서 사자기를 보고 앉아가지고 조사를 받는 게 형사가 하는 거고, 맞은편에 앉아있는 게 범인인데 사람들이 볼 때는 아, 저게 범죄자인데 자기가 형사인 것처럼 앉아있구나, 그런 식으로 오해하는 사람들도 있었어요. 요즘은 그래도 많이 순화들이 많이 된 것 같더라고요. 웃기는 경우들이 가끔 있었죠.
비주얼 보고 배치하는 경우도 있나요?
그런 건 없어요. 비주얼하고는 아무 상관없고, 거의 뭐 강력팀 같은 경우는 운동을 좀 많이 한 친구들이 거의 가요. 저도 마찬가지였고. 아유, 건강에 안 좋아서 그렇게 하면 안 돼요. 별로 좀 좋아지지도 않고 굳이 저걸 그렇게 먹어야 될 이유는 없는데, 영화상에 이제 왜 이런 걸 많이 나오냐면, 사실은 범죄자를 잡아와서 조사를 하고 할 때 고기 구워 먹을 수는 없잖아요. 범죄자하고 같이. 나도 밥을 먹어야 되고 범죄자도 조사를 받으면서 밥을 먹어야 되니까 가장 간단한 배달이 되는 설렁탕이든 뭐 이런 걸 시켜주는 거지, 이것만 먹으면 죽어요. 아, 그거는 뭐 애교라고 봐야죠. 상처가 나는 것도 아니잖아요. 머리에 이 뭐 서류철이나 이런 걸 때리면 기분은 상당히 나쁘거든요. 맞는 입장에서는. 근데 때리는 입장에서는 쾌감이 있어요. 이게 소리가 또 탁탁 소리 나가지고 세게 때리지는 않지만 그 애교식으로 하는 거지, 그게 뭐 상처를 위해서 하는 건 아니니까 그 정도는 애교를 봐줘요.
맞을 때 보통 반응이 어때요?
맞을 때 이제 기분이 나빠서 인상을 쓰는 거는 저는 아는데 쳐다보지는 않더라고요. 왜냐면 쳐다보면 더 맞거든. 이게 사람이라는 게 심리가 그래서 그냥 한 대 맞고 가만히 있으면 더 이제 안 때리는데, 아, 때린다고 표현하면 안 되지. 살짝 그 터치를 안 하는데 이게 쳐다보고 그러면 반항하는 것처럼 보이니까 기분이 더 나빠져가지고 더 터치를 하게 돼요. 그러니까 걔들도 그걸 알아가지고 그런지. 저도 별명이 깡패 형사였어요. 제가 워낙 이제 뭐 생김새도 그렇고 모양새도 그렇고 하다 그러다 보니까, 근데 뭐를 입어도 양복을 입든 뭘 입든 거의 구십 퍼센트는 다 건달로 봐요. 거의 뭐 저기를 안 보더라고.
실제로 이런 멘트를 치신 적 있나요? 나
제가 얘기한 적은 없고요. 범죄자들이 그런 얘기들을 좀 했었죠. 얘기를 안 해도 본인들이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 뭐 많지는 않아요. 숙소가 됐든 이런 데 검거가 들어가고 경찰관인 게 다 알고 형사인 알면 거의 한 구십 퍼센트 이상은 순순히 수갑을 차고 다 나와요. 그럴 수밖에 없는 게 도망갈 데도 없고 흉기 들고 반항하면 그만큼 죄가 가중이 된다는 걸 본인들이 더 잘 알기 때문에 반항하거나 이러질 않다 보니까 그럼 뭐 흉기를 뭐 사용하지를 않는데 뭐 찔릴 일이 없죠.
한 몇 퍼센트 정도?
나도 정확하게 모르는데 내가 다 형사들 확인한 건 아니잖아요. 맞아요. 저도 뭐 지금도 담배를 피고 있지만
몇 갑 정도 피시나요?
한 두 갑?
하루에요?
네. 그 전에 뭐 더 필 때도 있었고. 이게 왜 그러냐면 조사를 이제 자꾸 하면서 이제 경험을 쌓아가다 보니까 자백 내지는 실토를 하거나 이렇게 할 때 당연히 회유도 하고 뭐 여러 가지 방법으로 저기를 하는데, 결정적으로 자기가 이제 진술을 하려고 하는 친구들 같은 경우에 대부분은 아, 형사님 담배 한 대만 주세요. 그런 경우가 많아요. 지금은 이제 뭐 사무실에서 담배 못 피고 이렇게 저기를 하는데 안 되지만 뭐 조사하고 하면서 피라고 하고 피기도 하고 해요. 그게 물론 건강을 위해서 뭐 안 좋다고들은 하는데 범죄자한테 막 감정을 일으켜가지고 자백을 이제 다 하겠다고 본인이 담배 한 대 달라는데, 아, 여기 담배 못 피니까 나가서 펴. 그러면 자백하려고 하다가 그 마음이 쏙 들어가요. 끄집어내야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애로사항이라고 볼 수 있죠.
욕설도 엄청 많이 하셨나요?
아, 저 욕은 많이 안 했어요. 욕은 많이 안 했고 뭐 제 외모가 욕이다 보니까 별로 뭐 욕을 할 이유가 없더라고요. 뭐 말 잘 듣는데 뭐, 뭐 본인들이 잘 저기를 하니까 저는 욕 안 했어요. 별로. 아, 그거는 맞죠. 힘들어요. 형사들 같은 경우는 같은 공무원이지만 제가 구십이 년 배명인데 구십사 년도, 오 년도까지도 제 급여가 사십오만 원, 사십팔만 원 그랬어요. 그 돈 가지고는 사실 일상생활 한다는 게 사실 힘들어요. 그 정도로 박봉이었고, 그러다 보니까 차에 기름이라도 좀 놀아주고 밥이라도 좀 사 먹고 회식 한번 하라고 해서 기름값 주고 밥값 주고, 그 뭐 범죄하고 진짜 연관이 돼서 영화에서처럼 그게 뇌물인 거지. 뭐 돈은 없어도 가오는 있어야 된다는 말은 저도 뭐 현직했을 때 많이 썼던 얘기인데, 가장 뭐 쉽게 하는 얘기로 야, 형사가 돈은 없어도 쪽팔리게 우리가 가오 없이 살지는 해야 되지 않냐, 그런 직원들끼리도 얘기하고 뭐 그런 부분들은 많이 했어요. 돈이 없다고 해서 꼭 가오까지 없으면 사람이 너무 좀 초라해지니까 가오는 있어야죠, 형사가.
아, 그거는 이제 술 먹고 힘들어서 가는 거지. 괜히 뭐 이유 없이 저기 갈 이유가 없죠. 사실 형사라는 직업이 공무원은 공무원이지만 공무원이 아니에요. 엄밀히 얘기를 하면. 왜냐하면 사건이 발생이 되고 했을 때 아홉 시에 출근해가지고 사건 조사하러 다니다가 여섯 시 땡 하면 퇴근할 수 없잖아요. 범인 잡으러 다니는데 그렇게 할 수 있나요? 밤새고 며칠씩 잠복하고 막 이렇게 하려면, 그러다 보니까 잠복하고 있는데 출근 시간 됐다고 출근할 수는 없잖아요. 그러니까 그러한 부분들이 패턴 자체가 완전히 틀리기 때문에 밤새고 뭐 저기 하고 뭐 사건 하나 해결됐을 때 다 모여가지고 술 한잔 하고 다음날 그러면 사우나 가서 어제 술 먹은 숙취 해소도 하고 풀어놔야 또 술을 먹을 수 있잖아요. 그거 뭐 집에들을 잘 안 들어가니까 구박을 받을 일도 아마 전화로는 받을지 몰라도 전화도 잘 안 받아요. 집에서 전화 오는 거는. 근데 뭐 그럴 수밖에 없는 게 범인들 뭐 검거를 하기 전에 그 정보 같은 거 캐고 해서 이제 알아보고 하는 게, 그러한 와중에 뭐 전화 받고 나 지금 뭐 일하고 있으니까 못 들어가 뭐 그게 안 돼요. 그때는 사용 자체를 해서도 안 되고, 이제 영화에서는 이제 그렇게 하는데 그러니까 지금은 많이들 잘 들어가더라고요. 형사들도 집에 잘 들어가요.
사모님께서 그러면 좀 걱정도 많이 하시고.
저는 이제 솔로다 보니까 그런 부분은 없고요. 당연히 뭐 어느 집이나 부모 자식 간에 뭐 다 그런 게 있으니까 걱정들 하고 하니까 이제 얘기들 하고 다 하겠죠. 그건 뭐 당연하다고 봅니다.